좋다.
오늘 잡은 것 중에는 제일 크네요, 제일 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낙엽입니다. 오늘은 백사장항에서 영차호 타고 현재 격렬비열도 동격비 앞이죠. 첫 포인트 광어 다운샷 시작합니다.
낚시하시기 전에 드랙들 한번 체크해 주시고.
자, 일단 40호로 탐색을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이 상당히 더울 것 같아요. 구름도 없고 너울은 약간 있는데 지켜봐야 되겠죠. 광어, 광어.
오! 아니 그거를
빠졌어요.
아, 내 뒤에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아까 저기 광어예요. 뜰채, 뜰채.
저기 강호, 저기 강호.
20번 분 광어. 채비를 거셨어요. <laughs> 시작. 오랜만이네요, 격비. 수심 50m. 얼마나 시원하게 때려줄지. 이제 세 번째 흘림이긴 한데 아직 시작이니까 깔끔하게 호다닥 잡고 일찍 들어가면 참 좋겠네. 왼쪽에 보이는 섬이 동격비예요.
같이 가면
드랍?
예, 그럴 것 같아요.
아, 안돼 안돼. 너 이러지 말래.
격비광어입니다. 격비광어. 45? 4자? 안 때리는데요? 자, 격비에서 빠지기 전에 한번 치고 갑니다.
자, 여기 엿동는 자리 쳐보고 10시까지 지켜보고 격비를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뭐 상황이 안 맞는가 봐요, 격비가.
상황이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죠 뭐. 숏바이트예요?
오, 왔어, 왔어, 왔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바로 넣어주세요.
안 보여줘요?
예. <laughs>
아, 이 새끼 심장이 겁나게 뛰고 있는데.
시작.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맨바닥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미끌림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여기 25도 나옵니다. 25도. 바람이 조류 반대라 가지고 배가 흐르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격비에서 아주 힘들었어요. 오늘 격비는 별로 안 좋네요. 겨우 딱 꾸역꾸역 두수 잡고 나왔어요. 낚시할 시간이 지금 짧아가지고 빨리빨리 잡아야 됩니다. 옹도에서 승부 봐야죠. 오늘의 승부처 옹도. 현재 수심 50. 히트. 알아요. 어제 격비에서 그렇게 나왔다고. 아이고야. 광어요? 어딘가에 있겠죠? 그동안 광어를 너무 많이 잡았나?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여기 있네요.
오, 선수도 빠졌다.
빠졌어. 제대로 걸었는데 왜 빠지지? 작은가? 이건 숏 바이트가 아니에요.
더 빠졌다. 와, 세 마리 때 내가 세 마리 빠졌어.
왜 빠지지? 오.
야, 고기였어요? 더블, 더블, 더블. 야, 나오기 시작하는데 긴장해주세요.
야, 넌 걸었다.
오, 저 사이즈. 자, 나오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죠? 세 번째. 10이니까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계속 나옵니다. 또 반대쪽 히트. 사이즈는 섞였어. 사이즈는 복 불고 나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우리 10시까지 광어 10마리 잡고 얘기한다. 왔어, 왔어, 왔어. 오, 묵지 보인다.
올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오는데. 너 왜 묵직하게 나오지? 이제 겨우 네 번째 광어네요. 45 되겠네요. 45. 힘은 좋아요. 6마리 언제 잡지? 선장님 지금 충격 먹었어요. 격비 가서 14마리 잡고 나왔어요. 오전을. 이제 여기 뒤늦게 와가지고 겨우 이제 40장을 넘겼거든요. 늦게 가신대요. 내신 3시에 입항하고 싶었으나 현실과 다른 오늘.
조금만 기다리세요.
올라?
반대쪽 채비 나왔습니다. 3, 2.
뭐지?
세 번 갖고 있어요.
갑자기 뭐죠? 지금이 기회인데?
야, 뭐냐? 작니?
나이스 히트.
Rebite. Short bite 하는데 rebite 됐어요? 광어.
이게 아니 이거 한 6자 초반밖에 안 되는데 옆방이 이거 거북선이다, 거북선.
<laughs>
와, 빵 좋다. 대가리는 7자인데 몸은 6자야. 와.
자, 괜찮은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옆으로만 크네, 옆으로. 오늘 잡은 것 중에는 제일 크네요, 제일 커. <laughs> 자, 8마리입니다. 8마리. 이제 2마리 남았어요.
자, 이제 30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laughs> 자, 9번째 광어.
5초 들어갈게요. 5초 탑니다. 준비하시고.
자, 광어의 꽃 5초.
5초 초입에서 한 마리 뜨.
자, 마지막 두 자릿수.
다 들어뽕? 다 들어뽕.
완전 잘 바뀌었어.
요 정도 사이즈는 드랍봉이죠. 자, 광어입니다. 두 자릿수 했어요. 오늘 저 최대어 그 60cm. 오늘 옹도에서 7자가 2마리에 6자 후반이 4마리 나오고, 오, 사이즈가 좋아요, 의외로. 근데 또 이게 극과 극이에요. 크면 크던가 작으면 작던가. 방생도 나왔고요. 어우,
나이스 히트.
그렇죠. 역시 5초 진입 전에 떵 때려줘야죠.
더블.
오, 사이즈.
어우, 사이즈 괜찮죠? 5자 한 중후반 되겠네. 예. 여기서 이제 끝내시죠. 한 마리 잡고 끝내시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한 마리 잡고 오셨어요. <laughs>
아, 이거 방생이다, 방생. 아직 5초 안 들어갔어요. 바닥 찍고 해. 오, 당연히 100번째 되겠다.
이게 100번째래요.
갑오징어 때 쓰셔야 됩니다. 다음 나머지 분들 바닥 잘 찍으시고 배는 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100번째를 마무리합니다. 자, 100번째 광어.
자, 오늘 불태웠습니다. 저도 고생 많으셨고 정리하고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3마리로 마무리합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 또 열심히 했더니 배지 또 오늘 받았고요. 자, 오늘 여기서 낚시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오전엔 격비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선장님이 판단하에 옹도 쪽으로 와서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잡아서 오늘 총 102광 마무리했고요. 저는 13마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